파도가 좀 있죠? 저기 서핑을 즐기는 서퍼들이 있습니다. 시원해 보입니다. 자, 산페르난도 해변가고요. 아, 여기가 파도가 좀 있어서 많은 서퍼들이 이곳을 많이 방문한다고 합니다. 여기 주변 환경들이고요. 어, 서퍼들이 많다 보니까 그 보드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돌아볼까요? 네, 저기 여성이 어, 서핑을 하려고 좀 나가려고 하네요. 이 서핑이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대요. 어, 오늘 저도 이 서핑을 하려고 어, 계획을 잡고 왔는데 어, 다른 일정으로 인해서 저는 일단 오늘 캔슬을 했습니다. 자, 시원함을 한번 느껴보시죠. 한국에서는 이 서핑을 잘 볼 수가 없는데, 아, 이곳에 오니 많은 젊은 사람들이, 자, 여기 보세요. 자, 서핑하러 지금 바다로 나가고 있습니다. 파도를 타려고 어, 준비하고 있네요. 파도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다 보드에 앉아서 어, 파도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. 자, 파도 소리. 자, 준비 레디. 자, 파도 들어옵니다. 자, 저 파도는 약하고요. 자, 파도를 타라서 자, 달려갑니다. 와우. 자, 이곳 사람들 잘 타네요. 그쵸? 저는 아쉽지만 어, 다음 기회에 자, 이곳 필리핀 산페르난도에 다시 오게 되면 그때 어, 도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산페르난도는 그 la union 라주에 해당이 되고요. 어, 어, 대한민국으로 하게 되면 한 강원도라고 할까요? 어, 필리핀의 강원도. 음. 자, 시골 도시고요. 이곳에도 국립대학, 사립대학, 아, 그리고 많은 자, 초중 고등학교가 어, 존재하고 있고, 워낙 사람들이 많아서 음, 학교에서는 뭐 크게 학생들 자원을 뽑는 데는 문제가 없다라고 합니다. 자, 한국에 있는 학교로서는 부러운 부분이죠. 이런 여유도 즐기고 어, 바다의 냄새도 맡고 파도 소리도 즐기면서 어, 파도를 가르는 저들의 모습.
파도 소리도 참 듣기 좋습니다. 올여름에 한국에서 바닷가 한번 구경하지 못했는데 어, 이곳 멀리까지 와서 바다를 보게 되네요. 한국에 가면 우리 식구들하고 어, 바다라도 보러 어, 가야 되겠습니다. 자, 바다 풍경은 여기까지. 어, 이 마지막으로 좀 저 청년들이 멋지게 근사하게 좀 파도 타는 모습을 좀 봐야 되는데, 자, 저기 가네요. 저기에 스탠드가 쉽지가 않대요. 그리고 끝까지 가는 것도 쉽지도 않고, 그래서 물에 한번 빠지면 또 일어서야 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어, 많이 힘들다고 합니다. 음. 한번 해보고 싶지만 그냥 호텔에 있는 수영장에서 자, 수영이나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